안녕하세요, 채환님. 저는 건선을 치료 중입니다. 한방으로 바꾸는 과정으로 겪는 고통은 자살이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네요. 얼굴은 온통 각질로 덮여 있고요. 눈은 뜨기도 버겁고 온몸이 물집이 생겨서 너무 쓰립니다. 한 달째 일상이 누워있기가 겁나고 서서 돌아다니고만 있어요. 불면증 약도 먹고요. 그래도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숨 쉬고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겨내고 싶어요. 감사한 인연들이 있어서 그래도 이 쓰리고 아픈 것이 조금 덜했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만 찾아보겠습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이어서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채환님, 저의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7살에 떠난 아들이 살아있었으면 지금 41살이 됩니다. 참 세월이 야속합니다. 너무 힘든 세상을 살고 가슴에 묻어두고 꺼내어보고 또 혼자 울고 세월이 흘러도 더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래도 우리는 힘들어도 슬퍼도 괴로워도 살아야 하겠지요. 이 세상 자식을 가슴에 묻은 모든 분들, 우리 힘내며 살아가요. 저는 때론 붙이지 못한 편지를 카톡에다가 썼다고 지우고 썼다가 지웠습니다. 채환님, 저는 지금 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자식을 위해서라도 용기를 갖고 희망을 안고 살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환님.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자, 두 분의 참 사연이 있습니다. 한 분은 건선치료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누워서 잠을 자지 못할 정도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한 분은 몇십 년이 지났지만 먼저 떠난 자식, 아들에 대한 아쉬움과 생각 때문에 마음이 지금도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두 분 다 긍정적으로 생각이 댓글로 적혀 있어요. 그래도 귓전명상 만나고 마음 공부하고 감사한 걸 찾고 있고 긍정적인 면을 찾고 있다 하셨어요. 이 얼마나 여러분 이 마음 공부와 명상 공부가 주는 축복입니까? 우리가 마음 공부와 명상 공부를 만나지 못할 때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인생 난득, 불법 난봉이라는 얘기 저번에 한번 했나요? 사람의 인생은 만나기가 너무 힘듭니다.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기가. 그리고 두 번째, 이 진리 공부, 불법 공부, 진리 공부라고 하는데 종교와 무관하게 우리가 함께하는 이 인생 공부와 인문학 공부, 철학 공부, 마음 공부, 이런 종교 공부, 이런 것들을 만나기에는 더욱더 어렵다.
100년에 한 번 숨쉬로 심해에서 올라오는 거북이 한 마리가 100년 만에 딱 올라왔는데 수면 위로 머리를 쏙 내밀 확률이다. 그만큼 사람의 생명을 받기 힘들고, 그리고 그 생명을 받았다 하더라도 더 힘든 건 이 진리 공부하는 것이, 인생 공부하는 것이 만나기가 더 힘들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귓전명상이라는 인연으로 여기서 우리가 도량이 되어서 함께 공부하고 있잖아요. 서로의 도사가 되고, 서로의 스승이 되고, 서로의 도반이 되고, 서로의 수행자가 되면서 함께 공부하고 있어요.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복을 많이 지으셔서 그 인연으로 인해서 이렇게 인생 공부, 마음 공부를 만난 거예요. 이 공부를 만나지 못하면 눈 감는 그날까지 두려움이 자꾸 올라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여러분이 성공을 아무리 크게 해도, 인기가 아무리 많아도 마음의 불편함은, 두려움은 끝끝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돈과 상관없고 명예와 상관없고 인기와 상관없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평온을 만나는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걸 만나는 것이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찌됐든 인연과 복을 지어서 그런지 이렇게 공부를 하는 시절 인연을 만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고 서로의 아픔을 같이 감싸주는 그런 이런 도량이 생겼습니다. 종교와 무관하고 서로의 정서와 서로의 정치와 서로의 성격과 전혀 무관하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10살부터 90살까지 함께 소통하고 만나는 장소가 이곳이에요. 외국에 있든 국내에 있든 말이 다르든 똑같은 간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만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걸 만났다면 여러분들이 항상 되짚어 봐야 되는 건 뭐냐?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긍정적인 면을 보는 인생, 그리고 감사한 면을 보는 인생, 그리고 만족하는 인생, 그리고 네 번째 비교하지 않는 인생, 그리고 다섯 번째 나를 존중하는 인생인 거예요. 자, 그래도 여러분 문제는 일어나요. 그래도 그 상황에 닥치면 재헌채환쌤 얘기 들을 때는 그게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자꾸 닥쳐가면 그때는 마음이 또 불안함이 올라옵니다. 그럴 때 제가 여러분이 어떠한 선택을 할지에 대해서 제가 한 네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어떤 선택을 하는 상황이 생겨요. 근데 우리가 이 선택을 하면서 여러분이 차례를 두는 게 좋습니다. 아까 지금 건선이고 자식이 돌아가셨고 그리고 또 뭐 딸 자식이 뭐 어디 이수를 못했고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고민이 자꾸 생긴단 말이죠. 인생 사는 게 고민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걸 뭐라 그래요? 네 글자로 구, 부, 득고잖아요. 득고. 원하는 걸 얻지 못하는 괴로움이 있잖아요, 인생 자체가. 딸이 이수했으면 좋고 대학에 잘 갔으면 좋지만 원하는 걸 얻지 못해요. 내 아들이 장수하고 오랫동안 나와 같이 살았으면 좋겠지만 먼저 삶을 마감했어요. 내 피부가 깨끗하면 좋겠지만 내가 건선 때문에 잠도 못 잘 정도로 쓰리고 아파요. 이게 우리의 구부덕고예요. 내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이게 인생의 진리라는 거예요. 언제 떠날지 몰라요. 언제 생명이 마감될지 몰라요. 언제 어떤 사고가 날지 몰라요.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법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이 뭐다? 불확정성의 원리라는 거예요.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 불확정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어야 될 건 단 하나예요. 내 마음가짐이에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요, 사고로 죽을 수 있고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스스로가 힘들어서 삶을 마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확정성의 원리, 세상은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로지 믿을 건 내 마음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팔만대장경을 다섯 글자로 줄이면 일체유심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글자로 줄이면 오로지 마음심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께서 어떤 걸 헤쳐나가야 돼요. 해결하려면 네 가지의 방편을 쓰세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건 방편이에요. 진리가 아니에요. 방편이라는 거예요. 방편은 내가 필요할 때 써먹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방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해나갈 때 중요한 일이 있고요. 급한 일이 있어요. 1번 적어보세요. 중요하고 급한 일. 이걸 가장 먼저 최우선을 두셔야 돼요. 중요하고 급한 일. 근데 두 번째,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 있어요. 요건 스케줄 안에 그냥 넣어 놓으세요.
세 번째, 중요하지 않은데 급한 일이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이 해도 되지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도 돼요. 또는 누군가에 시켜도 돼요. 마지막 네 번째, 중요하지도 않고 서두를 필요도 없는 급하지도 않는 일이 있어요. 이거는 젖혀 놓으세요. 삭제. 인생에서 이렇게 네 단위로 한번 적어보세요. 중요하고 급한 일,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는 일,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는 일. 이 네 가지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이걸 한 달 스케줄 또는 일주일 스케줄에 이걸 넣어서 여러분께서 아, 내가 이번에 한 달 또는 일주일 안에, 저는 한 달 스케줄도 여러분들에게 세우지 말라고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도 중요하고 급한 일 먼저 챙기고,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은 잠시 스케줄에 잠시 적어놓고, 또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이 있으면 내가 해도 되고, 또는 뭐 가족 시켜도 되고, 아니면 또 친구들한테 부탁해도 되고. 하지만 보통 우리가 중요하지 않고 급하지도 않는 일을 고민 속에 살아가요. 이게 우리의 인간이에요. 이 딜레마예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돌아보면 이 일 그렇게 급한 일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서둘러야 될 일, 별로 서두를 일 아니에요. 예, 한국에 빨리빨리 병이 있잖아요. 급한 마음이 자꾸 일어난단 말이죠. 1950년 6월 25일 이 전쟁이 일어난 후 급하게 급하게 기적을 일으키고 발전해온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 이 대한민국, 이렇게 모든 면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급한 면이 우리의 업이 되었기 때문에 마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의 정서를 잘 기억하고, 내가 지금 급하지 않은가 잘 보고, 내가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에 내 마음을 모두 쏟고 있지 않은가. 대부분 다 80%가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이에요. 여러분들 뭐 질문하면 진짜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이에요. 지금 방금 질문 보세요, 여러분. 지금 뭐 자녀가 떠났는 게 급한 일이에요? 그리고 건선이 갑자기 바뀝니까? 아픔이 갑자기 바뀌어요? 급한 일 아니에요. 천천히 치료해야 될 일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일 아니에요. 그걸 자꾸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먹는 거 좀 챙기고 운동 좀 하고 스트레스 덜 받아야지, 이 정도만 생각해요. 모든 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마음에 급부하가 걸리고, 빨리 나아야 되겠다 생각하니까 내 마음이 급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는 피부병의 취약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아까 말씀하셨듯이 긍정적인 상황을 자꾸 보고 감사한 것, 만족하고 비교하지 않는 것, 나를 사랑하는 마음. 다시 한번 챙겨볼까요? 긍정적인 마음. 두 번째 뭐였어요? 감사하는 마음. 세 번째 만족하는 마음. 네 번째 남과 비교하지 않는 마음. 다섯 번째 나를 사랑하는 마음. 이 다섯 가지 마음이 귓전 명상의 오심이에요. 가장 중요한 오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셨죠? 나에게 득을 주는 오득심이라고 합시다. 이름 한번 지어봅시다. 오늘 갑자기 생각나니까 삼독심이 있지만, 탐진치가 있지만 우리는 오득심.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긍정적인 마음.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세 번째 만족하는 마음. 네 번째 남과 비교하지 않는 마음. 다섯 번째 나를 사랑하는 마음. 이 다섯 가지 오득심 꼭 우리가 챙겨서 살아가도록 마음 내봅시다. 오늘 새로운 거 하나 또 발견했네요. 끝나면 이 내용들을 다 새벽 2시까지 다시 들어요. 내가 무슨 말을 했는가. 또 배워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항상 서로가 배워가고 내 스스로에게도 배우고 항상 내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하고 마음가짐을 가졌냐. 이것이 나의 스승이 돼야 돼요. 내 말과 행동, 생각이 나의 스승이 될 수 있도록. 가장 큰 스승은 누구다? 나 자신이다. 희망입니다.